Hello, nice to meet you. 안키워티?
님 누구?
안냐마테.
<laughs> 하지 마세요. 님 누구예요?
응, 아니에요.
아, 잡아! 잡아! 잡아!
이 덕이 같은 녀석.
저기 아닌데요. 황금팀인데.
야, 황금피바.
야! 야, 님 누구세요? 님 누구세요?
경찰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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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둑입니다.
님 누구세요? 아, 님 누구세요? 아, 경도씨입니다. 경도.
경순입니다.
아, 경찰과 도둑 줄여서 경도씨입니다. 자. <laughs> 그만해주세요. 오늘 컨텐츠는 있잖아. 아, 맞다. 제 소개를 안 했네요. 저 시룩입니다.
아, 미친.
자, 아, 저기요. 하지 마세요. 오늘은 학교에 와서 학교 끝났는데 놀이터에서 놀 거거든요. 우리 놀이터에서, 아, 좀 그만 좀!
예!
잡아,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안녕.
자, 경도형은, 아, 정도님은, 아, 님!
십새끼 같은.
에이! 정도님은, 님!
네.
정도님은 도망가시고요. 에?
예.
그리고 형님은 잡으면 되겠습니다. 10초 주세요. 10, 9, 8, 7, 6, 5, 4, 3, 2, 1.
와, 욕하냐 왜? 와. 나도 마라메로.
제가 오늘은 저도 같이 잡겠습니다.
야!
저도 같이 잡겠습니다.
야, 자살.
죽었어! 해골 무덤이다!
이 반사.
황금 무덤! 반칙! 반칙! 질띵! 님들, 저는, 여러분, 저 위에 있는 저 탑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